자, 업비트 이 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든 영상에서 강조드리고 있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실시간 대응입니다. 그러면서 수익 보고 싶으시다면 기본적으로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 넴 같은 경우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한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 넴 같은 경우 단타를 무조건적으로 해주셔야지만, 실시간 대응을 필수적으로 해주셔야지만 크게 물릴 수 있는 상황을 안 만들고 수익 보고 잘 나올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큰 상승이 한번 나와주고 천천히 내려오는 게 아니라 정말 급락을 하는 코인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인 즉슨 제가 계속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넴은 반드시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코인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수익도 바로바로 볼 수 있는 반면 바로바로 물릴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가 이 넴 같은 코인이기 때문에 저희 무료 소통방 반드시 들어오셔서 이러한 자리 놓치시지 마시고, 수익 그냥 놓치시긴 아까우시니까 놓치시지 마시고 욕심 부리지 않는 선에서 조금이라도 수익 더 벌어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은 코인 홍보 영상이나 분석 영상이 아닌 이유도 같이 말씀드리면서, 이 넴 같은 경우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요, 시가총액이 약 5천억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에 비해 이 비트코인을 비교로 들면요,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올해 1000조, 작년 말부터 1000조를 넘었습니다. 그에 비해 이 넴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들의 특징 중 하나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급락과 급등의 폭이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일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코인 같은 경우 앞서 말씀드린 것을 종합적으로 본다면요, 단타로 빠르게 실시간 대응 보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는 자리에만 들어가셨다가 바로바로 나오셔야 하는 코인이니까 이런 자리 놓치시지 않으시려면 저희 무료 소통방 반드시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수익을 빠르게 볼 수 있는 만큼 빠르게 물리실 수도 있는 상황이 계속해서 연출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 그냥 무작정 혼자 들어가셨다가 가만히 있지 마시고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실시간 대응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새벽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드렸습니다. 이 코인은 그날 스택스코인 추천드렸고요. 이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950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1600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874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비교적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잃을 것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자, 그래서 매수 근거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크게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저점 부근에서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 다음 매물대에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 각 대부분의 코인들이 현재 모두 비슷한 시점에 저점을 찍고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는데, 이 스택스 같은 경우도 이달을 저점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뚫리지 않는다라는 분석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0.618 부근, 이 피보나치 0.618 부근 미만의 자리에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이 새벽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파란봉에서 빨간봉이 만들어지는 그 다음날 아침 9시 제가 정확하게 950원 이하의 매수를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리고 매수 체결 후 정말 아름답게 바로바로 수익 잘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지표 외에 개인적으로 신호를 차트에서 강한 신호를 계속 보내주고 있었지만 이 전 고점을 뚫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 최대한 안전하게 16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는 부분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스택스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 대비 5, 60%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모두 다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스택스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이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지금 정말 매일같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혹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계속해서 급등 코인, 폭등 코인 매일같이 나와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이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내 타점 잡으셨다라고 하신다면 욕심 부리지 말고 정말 말 그대로 실시간 대응 해주시면서 바로바로 나와야 한다라고, 즉 뭐 매초 매분까지는 아니더라도 바로바로 매도 타이밍 잡으면서 바로바로 나오셔야 수익률 한번 극대화할 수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러한 부분들 정말 무료로 코인 시황 정보 타점까지 전부 무료로 안내해드리는 소통방 정말 몇 없고요. 저희가 유일무이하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희와 함께 이런 자리까지 놓치시지 마시면서 수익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지금 이 넴 같은 경우 한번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지금 하락하고 있는 와중에 곧 다시 한번 들어갈 타점 나오고요. 곧 다시 한번 큰 상승 나올 자리 분명 나오니까 이 영상 보자마자 하루라도 빨리 저에게 연락 남겨주시는 분들만이 지금까지 저희와 함께 큰 수익 같이 벌어 가셨고요. 지금 같은 시장에서부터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힘을 못 쓰고 있는, 계속해서 횡보하고 있는 이러한 자리에서부터 저희와 함께 해주셔야지, 다음 큰 상승, 다음 급등장이 나왔을 때 수익률 1%도 놓치지 마시고 내 옆에 사람보다 정말 10%, 20%라도 정말 더 많은 수익률 기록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저희와 함께 하루라도 빨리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고, 2023년 수익률 저조하시거나 수익률이 좋지 못하신 분들은 저희와 함께 2024년도 정말 큰 수익률 보실 분들 저희와 함께 미리미리 같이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